영자의 드라마
내게 있어 대학은 곧 설레임.
그리고 꿈과 낭만도 있는 곳.
뭘까? 이 느낌은?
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이 느낌.
자, 우리 음악가 새내기들을 위하여.
위하여! 아, 우리 연주가 강의 들어갔거든.
야, 그걸 뭐 하고 있는 거야? 빨리 마셔.
영자, 난 너랑 결혼할 거야.
왜?
우리 엄마가 여자는 엉덩이가 큰 여자가 최고래.
뭐라고?
여자는 엉덩이가 커야지 애를 쑥쑥 잘 낳는대.
어휴, 짐승.
영자야! 영자야! 야, 이 뚱땡아!
잘해봐라, 뚱땡아. 남 얘기하고 있다. 화장실에서 기다릴게. 그래, 가. 왜?
아, 야, 임마. 어디 가는 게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고 가냐?
미팅.
뭐?
갔다 와서 얘기해줄게.
야!
너 왜 이래?
야, 이영자!
왜?
넌 내 거야. 나랑 결혼해줘.
아.
어휴, 그놈의 모성애가 뭔지 나는 완전히 코킨 거야.
으아! 늦었다!
밥 먹어.
야, 또 빵이냐?
응? 바쁜데 어떻게 해?
일찍 좀 일어나서 밥 좀 하면 어디가 덧나?
네가 좀 하면 안 돼?
난 남자잖아.
난 여자잖아.
어휴, 뚱!
어휴, 뺀!
뚱!
뺀!
뚱!
뺀!
뚱!
뺀!
어휴, 됐다 됐어.
어이구, 아유, 참, 아유, 아유, 아유. 음.
과연 이 가라오케에 들어갈 사람은 누구였냐? 아는 분?
김건모요.
이봐 학생, 김건모? 아니, 작년에 내가 그렇게 피해를 봤잖아. 레게 하면은 레게 파티 아니야? 속삭여 해줄 것 같은 그대의 많이 했지만 안 됐잖아요. 그래도 레게 파티 하면 누구예요? 바로 김흥국 아니에요? 아... 자, 학생들, 그러면 이 뮤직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? 네? 네, 얘기하세요.
악기입니다. 그 중에서 피아노가 최고죠.
아닙니다. 전 성악이라고 생각해요.
아닙니다. 피아노예요.
아닙니다. 성악이에요.
피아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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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아노.
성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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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악!
튀었어.
전 푸치니의 나비부인을 부르겠습니다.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. 나비 나비 이리 날라오너라.
야, 이거 봐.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니 이거?
어.
영자,
아이, 왜 그래?
밤이다. <laughs> 그치?
밤이 뭐가 어때서 그래?
자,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. 영재양.
<laughs> 감사합니다, 교수님.
네.
Why don't you make your dreams come true? When you were younger and you thought all things were possible.
Of course, when I was younger, I was naive. Now I'm older.
Why do you feel that way? Whenever you do, make a wish for your dreams to come true.
Please make my dreams come true.
Yes, way to go!
자, 일요일 저녁에 새로운 즐거움 톱스타 인생극장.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 다 끝났습니다.
네.
다음 주도 재밌는 내용 준비되죠?
네, 다음 주도 따뜻하고 저처럼 푸짐한 내용들을 저희가 마련하겠습니다.
아연 씨 기대해도 좋습니까?
네, 여러분의 황금 시간을 보장드리겠습니다.
네.
일요일 몇 시죠, 이세창 씨?
네, 일요일 일곱 시 잊지 마십시오.
네, 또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, 이세창 씨.
네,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남성 패션 빅벨에서 오디오 세트를 준비했습니다.
네, 그 잊어버리면 안 돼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저희들은 다음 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